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인투이션 코인입니다. 이 인투이션 코인 같은 경우 바로 어제 신규 상장을 했죠. 그리고 정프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의 99%는 뭐다? 작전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그렇기 때문에 인투이션도 역시 상장 직후 하락이 시작되면서 상장빔 고점까지는 920원이라는 꽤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지만 그 이후에 쭉 하락하는 거죠. 현재 333원. 그리고 정프로가 지금 긴급하게 영상을 찍는 이유, 여기에 지금 타점 잘못 잡고 물려있거나 막 대응 어떻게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절대로 세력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 업비트와 작전 세력들이 짜고 치는 고스톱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파악하신다면 완벽하게 남아있는 급등 타점 잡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정프로가 그 타점 잡으실 수 있게 이 세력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정착 지원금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일절 없기 때문에 지원금 꼭 확보하셔서 인투이션 코인의 정확한 급등 타점과 함께 폭발적인 수익 정프로팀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인투이션 코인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일단 뭐 상장 코인이니만큼 상장빔이 나오긴 했습니다. 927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쭉 하락이 나오면서 순식간에 상장가 아래까지 폭락하는 사태가 펼쳐졌고, 지금 334원 부근, 330원 부근에서 바닥 찍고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 지금 이제 타점 잘못 잡고 물려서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최근에 업비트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의 패턴을 보면 다 똑같아요. 상장비 순간적으로 쌌다가 상장가 아래까지 하락이 나와 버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정보 없이 접근해서 과연 수익을 볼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인투이션 코인뿐만이 아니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신규 상장의 99% 코인들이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패턴을 정확히 파악해 보면 이 하락 이후에, 이 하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락 이후에 진짜 상승 구간이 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부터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 남아있는 상승 구간을 노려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된다. 근데 뭐 이 차트 보고 대응하자니 뭐 차트 볼 것도 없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뭐 뉴스 검색해봐도 신규 상장한 코인이다 라는 정보들 말고 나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프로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뻔한 얘기 안 할 겁니다. 뭐 차트가 어떻고 바닥에서 뭐 거래량이 매수세 세력들이 다시 매수를 시작했고 뭐 인튜이션 코인이 어떻고 이런 뻔한 얘기 아니라 진짜 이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것이 뭔지 지금부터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싹 다 오픈해 드릴 건데, 자, 상장빔은 가짜예요. 상장빔이 진짜가 아닙니다. 상장빔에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 상장빔 이후에 남아있는 이 진짜 급등 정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죠. 세력들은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을 이 상장시킨 이후에 lockup 해제 일정까지 코인 가격을 끌어올리는데 이 일정까지의 움직임을 진짜로 봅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 인튜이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채 한 600억이 안 돼요. 500 몇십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600억이 안 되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은 코인 중에 하나죠. 이 말은 뭐냐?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좋다라는 거고, 자, lockup 해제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100% 무료로 인튜이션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 세력들의 목표가가 담겨있는 세력 정보 실시간 대응 전략을 100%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릴 겁니다. 자, 이 lockup 정보가 왜 중요하냐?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오픈해 드릴 텐데, 자, 이 lockup 해제라는 것 여러분, 단연 뭐 이런 인튜이션 코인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 이 리플 코인처럼 대규모 메이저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시세를 뻥튀기 시켰다라는 소식이 나올 정도로, 자, 이 lockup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세력들, 이 고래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 초기 투자자들이나 개발자들이 거래가 불가능하게 묶여있는 물량이란 말이에요. 거래가 안 되게. 자, 근데 이 거래가 안 되게 묶여있던 이 lockup이 걸려있던 코인 lockup이 해제가 됩니다. 세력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 바뀌어요. 그러면 리플 코인이 2,000원일 때 세력들이 매도를 하겠습니까? 2,000원에서 펌핑 시키고 5,000원까지 끌어올려서 5,000원에서 매도를 할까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2,000원에 매도를 하시겠어요? 5,000원에 매도를 하시겠어요? 당연히 5,000원에 매도를 하죠. 왜? 나는 그럴 자금력도 있고 그럴 정보력도 뒷받침이 되는 고래들이니까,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세력이니까. 근데 이런 정보가 없는 개미들은 어때요? 항상 세력질 당하고 물리는 입장, 손해를 보는 수밖에 없는 입장. 왜? 세력들이 언제 털고 나갈지 모르니까. 인튜이션 코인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부터 상승이 나와서 500%, 600% 펌핑 나오면 뭐합니까? 여기서 매도를 못하면 세력들은 순식간에 물량 던지고 급락하면서 또 물리고 손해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인투이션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프로가 입수해온 이 세력 정보 파악하고 그대로만 매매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이 lockup 해제와 초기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매도하기 위해서 일정을 정해놓고 얼마에 매도할지 미리 정해놓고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차트가 상승이 나오네, 500%, 600% 쭉쭉쭉 치고 올라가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매도 욕심을 부리고 있다가 세력들이 순식간에 물량 덤핑하면 어때요? 뭐 하루 만에 뭐 1시간, 2시간 만에 70%, 80% 폭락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잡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전 미리 목표가를 먼저 파악하고 매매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이 세력 정보 오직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인튜이션 코인에만 국한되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런 진짜 돈이 되는 세력들의 정보, 뭐 lockup 해제 일정, 신규 상장 상장빔 유명하잖아요. 뭐 코인 상폐, 상폐빔 등등 진짜 돈이 되는 정보는 따로 있다. 근데 이런 정보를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알려주지 않아요. 차트 본다고 이런 세력 정보가 나올까요? 안 나와요. 뉴스 본다고 이런 세력 정보가 나옵니까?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동안 백날 첫날 차트 분석하고 뉴스 보면서 매매해봤자 어때요? 수익은 안 나와요. 운 좋게 한두 개 수익 볼 수 있겠죠. 10개 투자해서 한두 개 수익 보면 뭐예요? 나머지 7, 7개, 8개, 9개가 손해를 보고 본전 찾고 나오는 게 힘든데. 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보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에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오직 정프로 팀만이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수 있다. 자, 보시다시피 정프로 팀은 확인된 세력 정보만 가지고 코인들에 접근을 합니다. 정보 없는 코인들은 건드리잖아요. 왜? 내가 수익 못 볼 코인 건드려서 손해볼 바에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로 수익 보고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도 함께 정프로와 세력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린다. 거기 플러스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정착 지원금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500만원 정착 지원금, 자, 이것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는데, 자, 500만원으로 인튜이션 코인의 급등 타점 한 번만 잡고 나오면 500만원이 500만원이 아니죠. 3천만원, 4천만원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목돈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기회까지 함께 잡아왔기 때문에 정착 지원금 이벤트 공격적으로 좀 준비해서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손해보셨던 분들, 최근 하락장에 물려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 잡아서 빠르게 원금 복구하고 수익까지 실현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문제는 뭐예요? 영상 보고 분명히 고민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고민하다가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분들을 그동안 정프로가 진짜 수백 명도 넘게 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혹시나 있으시다면 고민하실 시간에 정프로팀이 준비한 정착 지원금 가지고 먼저 시작하셔라. 이것만 가지고 시작해도 충분히 목돈 만들고 여러분들 손해본 거 복구할 수준 정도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
고민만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부터는 정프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을 정책 지원금과 함께 이 인튜이션 세력 정보, 이 급등 타점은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코인 하나 보고, 코인 하나 수익 보고 나온다고 투자 끝나는 거 아니죠. 이걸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이 이후부터는 진짜 세력 정보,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세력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책임지고 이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